안녕하세요. 스트레스를 엄청 받고 그걸 풀기 위해 사연을 보내보게 된 41살 여자입니다. 저는 한때 헬스 트레이너로 활동했던 사람이지만 나이도 어느 정도 있는 상태고 예전에 사고로 인해 몸이 다치게 돼서 4년 전부터 집안 살림을 하며 지내고 있었어요. 남편은 제가 다니고 있는 헬스장에서 만나게 되면서 연애를 시작하게 됐고 그런 남편과 결혼한 지 벌써 10년이 넘었네요. 저와 남편은 운동하는 걸 좋아하기에 저는 헬스 트레이너 직업을 그만두고 나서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남편과 같이 헬스를 하거나 아침 저녁으로 조깅하러 나가기도 해요. 유머 코드나 식성도 비슷해서 같이 사는 동안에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부 결혼 생활에 걸림돌이 되었던 게 있다면 그건 도련님 때문이랍니다. 제가 교통사고를 당하는 바람에 재활치료를 받으면서 집에서 가정집으로 지낸 지 얼마 안 됐던 시점에 도련님이 저희 집에서 잠시 지낸다고 하시는 거예요. 일단 도련님은 제 남편과 14살 차이로 늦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도련님이 군대 전역하고 다니던 지방대가 있는데 그 대학은 메리트가 없다며 편입 준비를 한다고 하기에 다시 서울로 오게 됐답니다. 도련님은 지방대에 다닐 때에는 기숙사에서 지냈지만 편입 준비를 하겠다고 다시 서울로 오게 됐을 당시에는 당연히 도련님에게는 돈이 없다고 볼 수 있잖아요. 대학생이 돈이 있어봐야 얼마나 있겠어요. 시부모님은 도련님이 20살이 되던 해에 돌아가시게 돼서 제 남편이 도련님 부모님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랍니다. 그래서 도련님이 서울로 왔을 당시에 편입 준비하는 동안에만 우리 집에서 지내게 하자고 하더라고요. 보증금과 월세 마련해주는 것도 부담이고 보증금을 내준다고 해도 도련님이 몰래 몰래 보증금을 뺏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서 결국 우리 부부 집에서 덜도 말고 딱 1년만 지내게 하기로 했어요. 평소 학교에 성실히 다니지 않아 보이던 도련님이었지만 편입 준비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 저희 부부집 작은 방을 도련님이 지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렸는데 도련님 방을 몰래 들다 보면 항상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더라니까요. 원래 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어린 도련님이 기특해 출출하지 않게 중간중간 간식을 주고 가끔 머리 좀 식히라고 용돈을 주기도 합니다. 편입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힘들 텐데 우리 부부에게 부담 주기 싫다고 주말마다 아르바이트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한동안 그렇게 잘 지내던 와중에 도련님이 좀 불편해지기 시작했어요. 일단 도련님께서는 정말 훈남이에요. 키는 183cm 정도 되고 남편은 운동을 즐기는 사람이라 그런지 남편 따라서 운동을 한 덕에 몸도 정말 근육형이에요. 장근육이 많은 몸매라고 할 수 있죠. 군대 가기 전에 신검 받았을 당시 183cm, 71kg이 나간다고 했으니 비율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얼굴도 시아버님의 닮은 덕에 솔직히 제 남편보다 잘생겼어요.
정말 훈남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남자랍니다. 모자랄 게 전혀 없는 도련님이 저를 여자로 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일단 남편은 아침 일찍 출근해서 저녁 8시에서 9시가 되어야지만 퇴근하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낮에는 집에 저와 도련님 단둘이 있을 때가 많은데요. 집에 단둘이 밖에 없다고 해도 도련님은 공부한다고 방에서 거의 나오는 법이 없어서 가끔은 저 혼자 있는 기분이 들 때가 있기도 한데요. 그렇게 무난하게 지내고 있던 어느 날 제가 안방에서 옷을 갈아입겠다고 옷장을 열고 옷을 벗는데 그때 도련님이 안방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놀란 저는 서둘러 옷을 입고 도련님 노크 좀 하고 들어오세요 라고 약간 화를 냈습니다. 도련님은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며 배고파서요. 밥 잘 해주세요 라고 하더군요. 처음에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실수구나 싶어서 그냥 넘어가게 됐는데 그 후로 계속 제가 옷만 갈아입을 때에 맞춰서 도련님이 제 방에 들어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옷장 문을 열면 보통 끼익 소리가 나기도 하잖아요. 그 소리가 날 때마다 노크도 안 하고 들어오는 기분이랄까? 그리고 빨래 건조대에 걸려있는 제 속옷이 한두 개씩 꼭 없어지더라고요. 그것도 집에서 편히 입는 좀 허름한 속옷만 사라지더라고요. 내가 빨래하다가 한두 개씩 빠뜨리는 건가 싶었던 찰나에 도련님 방에도 빨래거리가 있을까봐 도련님 방에 조심스럽게 들어가게 됐는데요. 도련님이 제 속옷을 갖고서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였어요. 놀란 저는 일단 도련님한테 들키기 전에 서둘러 방문을 닫았어요. 이제까지 제 속옷을 몰래 가졌던 범인이 바로 도련님이란 사실을 알고 나서 그 뒤로 도련님 얼굴을 제대로 보지 못하겠더라고요. 이걸 혼자만 알고 있어야 하는 건가? 며칠 동안 곰곰이 생각하고 있던 찰나 제가 혼자 운동하고 나서 낮에 샤워를 하고 있었어요. 이날은 도련님이 피곤하다며 낮잠을 자고 있을 때였죠. 열심히 샤워를 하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문틈이 살짝 열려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얼른 수건을 둘러 싸고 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그러자 도련님은 제 행동에 놀라서 당황했는지 도망도 못 간 채 뒤로 나자빠져 있더군요. 저는 무슨 짓이냐고 소리를 질렀고 도련님은 미안하다고 손을 싹싹 빌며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도련님은 이 사실을 제발 형한테 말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저는 이번 일 절대로 못 넘어간다고 했습니다. 제 속옷으로 이상한 짓을 한 것도 이미 알고 있었다고 따졌는데 도련님은 세상 놀란 표정으로 그 자리에서 엉엉 울더라니까요.
얼마나 억울하고 속상하던지. 저는 퇴근하고 집에 들어온 남편에게 모든 사실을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제 말을 들은 남편은 손을 부들부들 떨면서 분노를 감추지 못하더라고요. 방에 조용히 있던 도련님에게 다가가 얼마나 싸웠던 건지 남편은 이 집에서 더 이상 같이 지내지 못할 것 같다며 당장 나가라고 도련님을 쫓아냈습니다. 도련님은 절대 안 그러겠다고 이 집에서 나가면 당장 갈 곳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지갑에 있던 5만원짜리 지폐 두세 장을 도련님께 던지며 이걸로 사우나에라도 가있든지 하라고 했습니다. 그 후로 도련님은 우리 집에서 지내지 못하게 됐어요. 도련님은 거의 한 달 넘게 우리 부부한테 돌아가며 전화를 했고 우리 부부는 그 전화 한 통 받지 않았었답니다. 문자가 오기도 했는데 제발 용서해달라고 요즘 밥 한 끼 제대로 먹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한창 중요할 시기에 예민해서 그랬던 거라고 제발 용서해달라고 하더군요. 한 달 넘게 애원을 하면서 용서를 구하던 도련님 남편은 그런 도련님 절대 만나거나 연락조차 받지 말라고 했지만 저는 눈 딱 감고 도련님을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아무리 잘못했다 하여도 남편 동생이기에 잘 살고 있나? 그 정도만 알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퇴근하기 전 동네에 있는 작은 카페에서 만나기로 하고 갔습니다. 도련님은 보니 사람 꼴이 아니더라고요. 옷도 지저분하고 좀 냄새가 난다고 해야 할까. 게다가 머리는 얼마나 덥수룩한지 왜 이렇게 사냐고 물어봤는데 우리 집에서 쫓겨나고 나서 자기가 좀 모아둔 아르바이트비랑 남편이 지갑에서 꺼내 던져준 돈으로 사우나에서 지냈다고 했어요. 그것도 한계가 있어서 친구 집에서 며칠 지내기도 했다는데 친구도 제 도련님을 받아주는 게 한계가 있어서 나가달라고 부탁을 하더래요. 그래서 아르바이트하는 매장에서 몰래 먹고 자고 해봤는데 사장님이 그걸 뒤늦게 알게 되는 바람에 결국 알바조차 잘렸다고 하더라고요. 모아둔 돈도 없고 그 와중에 편애 준비도 해야 하기에 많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순간적으로 도련님이 안쓰럽긴 했지만 그래도 도련님이 잘못한 건 잘못한 거라 저는 그런 도련님 얼굴을 보고도 용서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도련님께 용서해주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그래도 한때 가족이라 생각했던 사람이라 용돈은 조금 줄 수 있다고 했어요. 그렇게 저는 도련님께 50만 원을 주게 됐습니다. 제가 준 50만 원을 뚫어지게 바라본 도련님은 갑자기 뭐라도 결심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더라고요. 그리고서 저한테 한다는 말이 형수님 앞으로 저 볼 생각 없다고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제 대답을 들은 도련님은 제가 준 50만 원을 저한테 다시 돌려준 뒤에 그럼 이 돈 필요 없고 저랑 딱 한 하룻밤만 같이 보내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까지 저를 몰래 좋아하고 있었고 제 존재만 봐도 떨려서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듣고 얼마나 충격이던지. 저는 화가 나서 결국 마시고 있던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도련님 얼굴에 뿌린 뒤에 앞으로 얼굴 보는 일 절대 없었으면 하네요. 더러운 새끼라고 말하고 그 카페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그 후로 도련님과 안 보고 산지 정말 오래됐습니다. 요즘에 잘 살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몇 개월 전에 도련님 소문을 듣게 됐어요. 제 남편이 사촌 동생과 자주 연락하고 지냈는데 그 사촌 동생과 도련님도 연락을 따로 하고 지내는 것 같더라고요. 남편 사촌 동생 말로는 도련님이 현지 선수로 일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편입 준비도 모두 포기하고 돈 많이 버는 직업을 얻고 싶다고 사촌 동생한테 말했다고 하는데 그 직업이 술집에서 선수로 일하게 되는 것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매일 술을 마시며 일을 하다 보니 몸에 이상 증세가 나타나게 되는 바람에 병원에서 검진을 좀 받아봤다고 해요. 결국 당뇨랑 고혈압이 생겨서 매일 병원에 다니고 있다는 말을 듣기도 했습니다. 사람 참 그렇게 망가지기 쉽지 않을 텐데 남편도 그런 도련님 앞으로 평생 보고 살고 싶지 않다고 했고 저한테도 항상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